하니 보니하니 예 yeah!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친구들, 안녕. 안녕! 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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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건강법이라고 알아요? 도도 건강법이요? 네. 고, 도도하게 살아라, 뭐 이런 건가요? 에이, 땡땡땡. 바로 두 가지 도, 온도와 습도를 마, 말하는 건데요. 자, 온도는 한 덥지 않게 18도 정도 맞추고, 음 습도는 50에서 60%가 적당하다고 해요. 이렇게 요두 개만 지켜도 건강하게 겨울을 날수 있다고 하네요. 아, 정말요? 그럼 하니도 오늘부터 도도 건강법, 실, 실 실, 실. 자, 그럼 오늘 세탁할까 기차도 얼른 신나게 불러볼까요? 기차 나와라. 뿡뿡. 오늘은 세미와 맥주 튜브 앰쇼네, 한쇼 오드봇 이상한 아이들 명령이다, 비트가 친구들 기다리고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따르는 김은혜, 여보세요. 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080335 00207나주세요 웬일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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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멤비님. 예우, 야 자, 내가 왜 지금 이 빵빵, 왜 빵빵 들고 있는지 알아? 빵빵. 왜 들고 있어? 내는 바야흐로 3분 전 오늘 보니쇼 하니쇼에선 대체 뭘 보여줄까 너무 궁금하더라고 재밌는 거, 웃긴 거, 새로운 거, 신선한 거 너무 궁금했어. 궁금해서 궁금해서 배가 고프더라고 아... 그래서 빵 먹으려고 뭐야, 먹니 진짜 뭐야. 이유도 가지가지 한다, 정말 가지가지 하니까 가지 먹고 싶잖아 뭐? 으쨔 먹니 지금 뭐 해? 뭐 하는 거야, 지금 가지 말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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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멍니 <목니>? 됐고, 그래. 오늘 보니쇼 하니쇼에서는 보니아니가 계사랑에 도전해. 오. 그렇지, 그렇지. 먹니가 금액을 제시하면 음. 보니아니가 그 금액에 맞게 편의점 물품들을 담아볼 건데요. 그래요. 네, 그러면 제시된 금액에 더 가까이 가져오는 사람이 이긴, 이긴. 이긴. 아, 좋았어. 그럼 오늘도 이긴 사람이 특별 음식 먹는 거 어때? 오, 완전 오, 좋지. 좋았어. 그래서 오늘의 특별 음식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바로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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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대현 친구가 추천해준 파인애플 피자. 와. 이거 정말 먹어도 되는 거야? 당연하지. 친구들이 원하면 얼마든지 준다. 와우, 좋았어. 그럼 오늘 보니 완전 잘해볼 거야. 이제더 잘할 건데? 아, 될 거, 될 거, 될 거. 파인애플 피자 먹고 싶으면. 잘하자, 잘하자, 잘하자. 친구들 보니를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친구들 본인니 카톡창가 홈페이지 올려주면 잠시 후보니쇼 화리쇼에서 소개할 소개할게요. <목소리> 잠깐만, 나 미안한데 지금, 네. 어, 나 친구 좀 만나볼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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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있잖아. 누구긴데. 오래된 친구. 세미야! 세미야, 어, 세미야. 세미야 잘지내 세미야 아 세미 그래 그럼 우리도+ 우리도 자 그럼 우리 세미야 매직 큐브 보고 보니션니스로 돌아올까요 세미야 매직 큐브 여기는 보아 편의점 없는 게 많죠 그래도 있을 건다 있는 보아 편의점 많이+ 많이 사가세요. 야! 아, 뭐여, 뭐여. 자, 뭐여. 자, 뭐여. 자 여러분 보아 편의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요 과자 생필품 자파가 이렇게 각각 놓여있는데요 과자는 천 원대 음. 그리고 생필품은 만 원대 자판은 백 원대의 가격표가 쓰여져 있죠 네어 그럼 이걸 다 이제 계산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자총두 번의 대결을 통해서 승리를 결정하게 됩니다 자 1단계는 먹니가 가격을 제시하고 보니아니가 30초 동안 그 가격에 맞게 물건을 담아오는 겁니다 음. 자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1단계 제시가격은 8만 5천 6백원 자 지금부터 30초 시작. 팔만 원, 팔만 원, 요만 원, 육백 원 주세요. 자, 한분 동안. 얼마로 뭐야? 팔만 원, 팔만 5천 육백 원. 다시 다시 하고 있어요. 자, 자, 동작이 됐고요. 아, 네. 자. 7, 그래요. 자, 7, 시간을 좀더 여유를 7, 줬어요. 자, 어려울 것 같아서 1단계가. 7, 000, 자, 7, 000, 이제 20초 정도 남았습니다. 빨리빨리 해서 빨리 계산대에서 먹는 걸 기다리고 있어요. 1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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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원. 자, 과연 얼마가 나올 것인가. 자, 자, 이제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해요. 야 자, 이제 10초 남았습니다. 8, 자, 10초 남았어요. 빨리빨리 빨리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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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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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골라. 에, 예, 모르겠다. 자, 5, 4, 3, 2, 1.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본인아 여기 오시고요. 네. 자, 본인를 내려놓으시고. 자, 둘이 동시에 계산을 하도록 오, 할게요. 동시에. 네. 자, 켜주시고요 네, 아, 기상이 커서 좋네요. 어, 자 자, 뭐야. 와, 아, 어, 됐네요, 그러니까. 됐네요. 됐죠? 자, 네. 그러면은 계산 하도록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니, 네. 1,700원. 1700 본의. 11,000원. 11 자, 그리고 한의는 1,500원. 1,500원. 본인 32,000원. 더, 더하기와, 여기, 여기 있다. 아우 돈만 얼마 삼만 육천 원+ 네, 각자 원+ 육천 원+ 육천 원+ 육천 네, 네. 네하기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1천 원+ 0천 원+ 1천0 0 0 원+ 1 500원. 1 0 0 0 원+ 육천 원+ 육천 원+ 0 0 원+ 육천 원+ 더하 원+ 육하 원+ 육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육0 원+ 육천 원+ 육천 원+ 육0 0육 원+ 육천 0 0천 원+ 육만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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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0 0 원+ 원+ 31,000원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12,000원 한이 얼마예요? 네? 어, 어. 예? 왜요? 잘못 눌렀어 아 하니까 잘못 눌렀어 으이글 <laughs> 자, 자 이거 불러줘요 <laughs> 38,000원 네. 38,000원 더하기 어, 1,500원 더 1,700원 1,700원 예. 1,500원 12,000원 예. 어, 12, 12,000원 네1 7 13,000원 예. 600원. 6 0원그이에요 17,000원. 더하기 17,000원. 맞아요. 보세요. 1 0 0은 자, 나왔습니다. 둘다 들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네. 둘이 동시에 내려주세요. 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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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본인은 8만. 어? 본인은 얼마예요? 이게? 8만, 8만 5,600원 정확히. 아니, 8만 4,300원. 이렇게 해서 1단계는 본인 승리! 예. 네. 와 정확하게 있네 정확하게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아직 2단계가 남았어요 2단계는 2단계. 2점을 걸고 하도록 할게요 아, 2점이요? 좋아요 좋아요 2단계는 먹니가 물건을 담아올 거예요 음. 자 그러면은 본연이가 30초 동안 암산을 해가지고 얼만지 맞히는 겁니다 네 좋아요 자 좋아요 음. 그러면은 먹니가 물건을 담으러 갈게요 네아 오늘 정신없어요 좋아요자 네. 담아올게요 자, 니 이렇게 세면은 우리가 계산을 못하잖아 아 개를 담아왔습니다 7개를 담아왔어요 자 이제 30초 동안 계산을 하는 거예요 네. 자 준비하시고 계산 시작 아, 30초에요 30초. 30초 30초 동안 계산을 해주세요 자자자자시간 자. 20초 남았습니다 20초 35, 자 20초 남았습니다 20초 4, 자, 13초 6, 남았고요. 그본인는편정나 해가지고 어떤 음식을 좋아해요? 4, 가장 먼저 먹는 거. 한이는한인는 우유가 좋아요? 콜라가 우유. 좋아요? 6, 아, 우유가 좋아요? 자, 4, 4, 3, 2, 1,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본인이 가는 잘한나요? 네! 잘한 거 같아요. 잘잘잘 같아요. 좋아요. 그러면 은 이제 적도로갈게요 자, 본인이 하니 여기 줄 테니까 생각한 가격을 지금부터 적어 주세요! 잠시만요. 음 가져갔다! 네! 자, 그러면은 본의 아니 둘이 달라요. 본의 아니! 큰다 들어주세요! 짜자잔! 자, 우리 본이 얼마나 오져갔죠? 6만 칠천원 7천 6만 7천원. 한이는? 6, 6만 6,400원. 자, 비슷하긴 한데 오. 과연 누가 이길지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300원. 더하기. 18,000원. <laughs> 12,000원. 더하기. 18,000원. 12, 자뭐 그리고 하지? 이거는 만 육천 원1 6 0원 그리고 천 사백 원1 4 0원 마지막으로 마지막! 600원 6 0원자 정답은 육만칠천삼백원 그러면은 와 보니가 보니가 더 가깝네요 이렇게 해서 이단계도 보니 승리 와 오늘의 <laughs> <자, 웃음> 계산왕의 본인을 임명합니다. 어빵 브라 빵빵빵빵라야 본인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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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 소감 한마디 하지 말고 오늘은 한이한테 해볼까요? 이거 한이 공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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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에 수능이야. <laughs> 한이 한이도 한마디 해볼까요? 안할 거야. 와 좋아요. 와, 반항하고 있어. 오늘의 특별음식 파인애플 피자는? 오늘 보니 당첨! 야, 아 어떡해 맛있겠다 아, 나 아, 먹고 싶은데 아 어떡하냐 먹니 그럼 나 부탁이 하나만 있어 어, 뭔데 뭔데 나도 파인애플 피자 한 입만 드세요 아, 귀여운데 요 <laughs> 어떻게 하지 <해야 웃음> 한입 이렇게 쭉제 네, 말지는 우리 친구들에게 넘겨, 넘겨 넘겨 자 친구들의 선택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세요 안녕. 웹사이트에 접속해 이름과 전화번호를 등록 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 얼굴이 궁금해요. 친구들의 프로툴 사진을 올려주세요. 질문이 나오면 번호를 선택해주면 돼요. 자, 친구들의 선택은 바로바로! 바로 오두봇 오드� 이상한 아이들 보고 개장하는 걸로! 아, 그래요. 네, 이제 함께 볼까요? 오두봇 이상한 아이들! 야, 이 동그란 도의에 향긋한 파인애플이 와르 오, 와. 이 아름다운 향기. 자, 과연 이 맛있는 파인애플 피자, 오니만 먹게 될 것인가? 한니도한입 먹게 될 것인가? 그 선택은 친구들에게 넘겨, 넘겨. 친구들 선택해 주세요. 여우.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니면 피자 아니. 한 집을 일 번. 준다, 준다. 이번 주지 않는다. 1번 뭐라고요? 준다, 준다. 2번 되지 않는다. 자, 과연 친구들 네, 선택은 1 7 5오점팔프 야, 우리 친구들 고마워요. 이야, <laughs> 친구들이 맛있겠다. 좋아하네. 자, 자, 그러면 한기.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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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았다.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럼 나머지는 우리 본이 다 먹어요. 와, 본이가 자, 다 먹었지. 어, 본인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특별한 식 먹기 성공. 자 오늘 한일 도와준 친구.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 선물받아갈 친구들 뽑았는데요. 보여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축하해요. 친구들. 아, 이 좋아요. 친구들, 혹시 지난주에 얘기했던 뮤직비디오 그림 그리기 기억나요? 네, 수고했어 오늘도라는 노래 많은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친구들, 많은 참여 부탁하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본의아니 홈페이지에서 확인. 시작럼 아, 우리는 명령이다, 삐. 보고 행운의 여보세요 돌아올게요. 명령이다, 삐. 니가 벌썬요 전화 주세요. 받으세요. 네 친구들 네 놀라지 말아요. 네 라이브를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오늘 보니까 라이브 게임에 져서 이렇게 벌칙을 받았어요. 아 그래도 본이 벌칙 받아도 귀여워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 상태로 우리 친구들 전 한번 받아볼까요? 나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친구 반가워요. 다육새 보탁해요. 주육새응 해주세요. 네. 자 우리 예은 친구를 위한 돌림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떤 선물 갖고 싶어요? 스마트폰 밀키 스마트 밀키요? 네. 코딩로봇 말하는 거예요? 네아 아, 코딩로봇 돌려 돌려 돌림판 큰 목소리를 외쳐 줄래요? 시작 자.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네. 아, 돌림판. <laughs> 맞죠? 네, 별 하지 마세요. 네. 네, 어, 네 멈춰가고 있습니다. 이제 어, 네, 과연 나올까요? 아, 너무 아쉽다. 네, 이럴 때 내가 간발의 차라는 말을 쓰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 괜찮죠? 아, 다행이다. 시 우리 친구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주사 맞았을 때 무서워서 울, 울었어요. 주사를 씩씩하게 맞을 수 있는 방법 보니언니가 알려주세요. 아, 그렇구나. 독감주사. 네. 뾰족한 독감주사는 너무너무 무섭지만. 방법이 있어요, 친구. 눈을 꼭 감고 재미있는 본연이 보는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럼 눈 깜짝할 새에 뾰족한 바늘이 따끔 하고 다 끝나 있을 거예요. 와, 와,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그렇죠. 네. 뾰족한 독감주사 받는 모든 친구들, 화이팅! 우리 친구들, 아프지 마세요. 그럼 우리 예은 친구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 <목소리> 토토 퀴즈쇼가 친구들을 찾아가잖아요. 그럼 먼저, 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토토 언이야또 톡톡 톡톡 보고. 또 보고. 내일 동기. 안녕. 안녕. 이런 본이 모두 잊어줘요, 안 돼요. <laughs> 아 <아이고> 부끄러워해. <laughs> 네, 안녕. 고어요 안녕.